아, 대박. 세팅 지렸다. 미쳤다.
김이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네.
네.
그냥 그렇게 똥물처럼 나오진 않아. 야, 메뉴통이 좋다? 아, 귀여워. 리라콩. 귀엽다.
치킨집은 많아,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 사고 아쉬우면 치킨.
그거! 오! 이거
근데 키 어딨어?
찍. 괜찮아 해요?
간지나는데 이거?
심각해졌어.
아니 안 먹어.
몽킴 레전드.
예원이 안 나왔다.
그래가지고 지연!
깊게 생각하지 않는다. 뭐? 뭐 씨,
나.
그러니까. 귀엽네.
나 이것만. 난 이거, 넌 이거. 없어. 나 이것만. 없어. 반식해가지고 친구 짠해.
야, 이거 뭐야, 개? 개. 메인 스팟.
칭찬합니다.
현빈이 오빠 나를 기대잖아? 존나 짜증낸다? 아, 씨, 그게 무겁다고!
이건 그냥 하나, 그냥.
양말을 이걸로 할까요? 이걸로 할까요? 이렇게 빛나는 옷을 치마입니다. 치마 바지.
뭐지 진짜?
초록불. 근데 약간 습한가 봐. 지금 앞머리 떡 존나 지금.
여름이잖아.
자, 오늘 화장 어때요? 완전 앙큼하지?
완전 웜톤이세요.
그거 말고요. <laughs> 약간 고양이가 물이랑 지연띠니 사이다.
이 비주얼을. 야, 진심 하나 더 시켜야겠는데? 부족해, 부족해.
언제 만나기로 했어? 여기 내가 라면이
거기도 대충 지점 시킬까?
어우! 미안.
아, 나 근데 면 안 먹고 싶은데 나 면만 먹으면 토하더라. 새우 까줄게. 색깔이야?
나 새우 잘 못 가긴 하는데. 재능이 없어.
맛있다. 야, 양배추 맛있다.
맛있지?
별로야?
만지는 거 졸라 싫어. 아유, <laughs> 시켜준다고? 너무 부담스럽잖아. 애기야.
아, 잠깐, 잠깐.
배관 금지. 야, 저기 그.
하나, 둘, 셋. 지연띠니가
찍는 줄 알았는데.
아.
나의 손맛이 들어가.
이거 뭐
둘이 술 마세요? 네. 저희랑 같이 마실 생각 있으세요? 네, 그냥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 어떠세요?
몇 살이신데요?
저희 21살이요. 몇 살이세요? <laughs> 네? 애기예요? 그래도 재밌게 마실 수 있는데 어때요? <laughs>
저희 스물 몇 살 같아 보여요?
한 23?
진짜요?
네.
형은 어떻게 생각해?
어떠?
오, 뭐야.
자리 어디세요?
저희 끝에 바로 위에.
그래서 저희 짠하러 갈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와, 이거 찍혔다. 내가 너 새우 사준다고.
하면서 찍어. 야, 졸라 낭만이다. 야, 들어.
제국에 있다!